감성경제방송 돈다방미스리 9월 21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돈에 대한 이야기로 오프닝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알고 지냈던 언니가 한 명 있는데요. 그 언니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돈이 좀 많이 필요할 때인데 남편이 제대로 직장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그 언니는 본인이 직접 다단계를 하게 되고 저까지 끌어들이려고 하다가 저와 이제 인간관계가 끊어졌죠. 그 언니가 가끔씩 저를 만나서 하는 넋두리가 있었는데요. 야, 가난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 행복이 창문 밖으로 도망가. 돈이 있으면 없던 사랑도 생겨. 이런 넋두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와 같은 지점에 근무하던 동료가 있었습니다. 남자 직원이었는데요. 어마어마한 부자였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대한민국에서 소득세를 많이 내는 순위 100위 안에 드는 집안의 장남이었습니다. 그 장남이 이제 증권사를 취직하고 저와 같이 이제 한 지점에서 근무를 하게 됐는데 그 직원이 저에게 해준 얘기가 있어요. 돈이 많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한 건 아니지만 편한 건 맞다. 그런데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라고 했습니다. 돈이 없는 사람이 하는 얘기, 돈이 많은 사람이 하는 이야기, 바로 돈에 대한 이야기는 둘 다 의미가 있고 그리고 왠지 동의하게 되고 맞는 말인 것 같죠. 자, 지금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저는 요즘에 지금 현재 2022년 9월 현재 대한민국은 가난이 대한민국의 대문을 열고 들어오려고 하는 듯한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조만간 행복이 창문 밖으로 도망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대한민국 점점 가난해지고 있죠. 국세가 어디로 사용되는지 모르게 질금질금, 질금질금도 아니죠. 질질질 흐르고 있고 국민들의 생활은 더욱더 팍팍해지고 있고 인플레이션 잡히지 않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뭔가 함께 으쌰으쌰 하기보다는 자국의 이익을 위해 진짜 더 영악하고 똑똑하고 아주 플랜을 잘 짜서 나라의 경영을 잘 해야 되는 이 중요한 시점에 대한민국은 이제 가난이 가난에게 문을 열어주게 되는 그러한 시간이 지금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 9월 20일 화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오히려 미쓰리는 주식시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계속 올라간다, 뭐 쭉쭉 올라간다 이런 느낌보다는 금요일이 되었을 때, 아, 뭐 이번 주는 그래도 뭐 그닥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 하는 그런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일요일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 환율 리스크에 굉장히 심하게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 증권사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는 이번 주 안에 원달러 환율이 1,400원 돌파할 수 있다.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반박하지 않습니다. 일부 동의합니다. 그만큼 지금 대한민국이 놓여 있는 위치가 아주 불편하거든요. 자, 지금 현재 제가 방송을 녹음하고 있는 시간은 9월 21일 수요일 오후 2시 30분이 조금 넘었습니다. 지금 현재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 모두 하락 중이고요. 코스피는 마이너스 20포인트 하락 중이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5포인트 하락 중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 바로 9월 20일 화요일 뉴욕 증시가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왜 화요일 뉴욕 증시가 하락했는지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다우지수가 1.01%, S&P 500이 1.13%, 나스닥이 0.95% 하락했습니다. 이날 하락 이유에 대해서 FOMC 회의 결과를 앞두고 미국의 국채 금리가 가파르게 상승했다. 그래서 하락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굉장히 주식시장이 공포스럽게 느껴집니다. 자, 그런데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여러분, 미국과 대한민국은요, 좀 떨어뜨려 놓고 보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의 무능과 무지와 그리고 이 외교 같은 거 엉망진창으로 하는 이 모든 거 대한민국 언론은 혀가 닳도록 빨아주고 있지만 외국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그 얘기는 뭐냐면은요. 외국 투자자들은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미래를 결코 밝게 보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연초부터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발을 빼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죠. 자, 이날 발표된 뉴욕 주식시장의 경제지표를 보면은요. 8월달 신규주택 착공 실적이 전월 대비 12.2% 증가했고요. 8월달 신규 주택 허가 건수는 전월 대비 10.0% 감소했다고 합니다. 자, 이제 FOMC 회의 결과가 곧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제 주 후반으로 넘어가면 기존 주택 판매가 발표가 될 겁니다. 지금 미국 주택 가격 높고요. 미국 국민들도 대한민국 국민들처럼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지금 30년 모기지 금리는 6%가 넘어갔습니다. 작년 대비 2배가 넘는 상승입니다. 자, 이제 오늘 밤에, 그러니까 내일 새벽에 9월달 FOMC 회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1% 금리 인상 가능성 때문에 지금 시장이 쫄고 있는 겁니다. 물론 대부분 거의 80%가 넘는 가능성을 75%에 베팅하고 있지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똘기를 발동할지 모르니까 지금 투자자들은 혹시 9월달 FOMC 회의에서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75bp 금리 인상이 아니라 1% 금리 인상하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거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걱정하는 건 뭐냐면 9월달 FOMC 회의에서 금리를 결정한 다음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을 하죠. 그리고 금리 점도표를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미국의 올해 연말 예상되는 기준금리는 4%를 살짝 넘을 것 같다라고 예상하고 있죠. 만약에 오늘 75bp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미국의 기준금리는 3.25%가 됩니다. 그럼 4% 금리가 될 때까지는 75bp 금리 인상이 남아 있고요. 4%를 약간 넘을 수 있다라고 예상하니까 한 100bp 정도 잡으면 11월 달과 12월 달 두 번의 FOMC 회의에서 과연 이 100bp의 금리를 어떻게 잘 분배하느냐, 이게 이제 투자자들의 관건이겠죠. 그리고 미국의 경제 성장률도 이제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9월 20일 화요일 뉴욕 증시가 하락한 이유는요, 사실 다른 데 있습니다. 물론 금리 인상과 연관은 되어 있지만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요.
이날 스웨덴 중앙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인상했는데 100bp를 인상했어요. 그리고 7월달 캐나다 중앙은행에서 기준금리를 100bp 인상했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마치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냥 1%씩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분위기 아닌가? 1% 금리 인상, 즉 100bp 금리 인상이 불가능할 것 같은, 야 어떻게 100bp씩 금리 인상을 해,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금리 인상을 1%씩 하는 나라들이 있고 이 투자자들이 원하는 만큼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지 않다 보니까 스웨덴 중앙은행에서 기준금리를 1% 단행하자 시장은 아이고 저거 제롬 파월 연준 의장 9월 21일 날 기자회견하면서 1% 금리 인상 하겠습니다. 1% 금리 인상 결정했습니다. 이러는 거 아니야? 이것 때문에 지금 공포를 느끼고 있는 거거든요. 뉴욕 증시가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라느라고 지금 1%대로 하락하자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지금 1% 금리 인상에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사실 미국의 금리 인상 뭐 1% 75bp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75bp든 아니면 100bp든 금리 인상을 함과 동시에 대한민국과 금리 역전이 생기기 시작하고요. 10월 달에 연준의 금리 결정 회의가 없지만 대한민국은 금통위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10월 달 금통위에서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다. 이제 대한민국 어마어마한 가계부채, 그 부채 부담, 금리 부담, 이런 이자 부담이 기업과 가계에게 미칠 파장 때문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지금 사실 호재보다는 악재가 더 많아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날 미국의 국채금리 10년물 3.6% 돌파했다고 하고요. 자, 이탈리아 국채금리가 2013년 이후 최고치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자, 여러분. 제가 예전에 그 증권 전문가 자격증을 딸 때 이놈의 채권 때문에 머리가 깨지는 줄 알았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국채 금리와 국채 가격은 반대로 움직입니다. 국채 가격이 올라가면 금리가 떨어지고 국채 가격이 떨어지면 금리가 올라갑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
이탈리아 국채금리가 2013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한다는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이탈리아가 발행하는 국채 가격은 지금 떨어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제가 여러분 달러 얘기하면서 달러는 미국을 대표하는 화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달러의 수요가 몰리는 이유는 사용할 카드가 많은 미국이 든든해 보이니까, 미국이 마치 안전자산처럼 보이니까 미국에서 발행하는 화폐가 안전자산이 된 거고, 그래서 지금 유럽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이런 신흥국들이 경제 위기, 침체 뭐 이런 것들로 떨고 있으니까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인 달러를 사게 돼서 달러 가격이 올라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국가를 대표하는 것이 화폐도 있지만 그 국가에서 발행하는 국채도 있습니다. 채권도 있는 거잖아요. 그 얘기는 이탈리아 국채금리가 2013년 이후 최고치란 얘기는 이탈리아에서 발행하는 국채 가격이 지금 최저치라는 얘기입니다. 왜요? 이탈리아라는 나라의 어떤 재정적인 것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리스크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탈리아는 자국이 발행하는 국채를 많은 비용을 주고 판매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탈리아는 유럽의 한 국가죠. 2010년 유럽발 금융위기가 터지자 사람들이 제일 처음에 걱정했던 게 뭐냐면 그리스 디폴트, 그리고 스페인, 헝가리, 이탈리아, 기타 등등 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유럽국들의 도미노식으로 무너지는 경기 침체 디폴트였었거든요. 이탈리아 국채금리가 2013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지금 유럽의 국가들이 재정적으로 경제가 좋지 않다라는 뜻이죠. 자, 어쨌든 9월 20일 화요일 뉴욕 증시는 스웨덴이나 캐나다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을 걱정해서 1%씩 금리 인상을 했기 때문에 어금니를 꽉 깨물고 미국 경제, 미국 국민이 고통을 겪더라도 인플레이션을 무조건 잡겠다라고 얘기했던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번 9월달 FOMC 회의에서 1% 금리 인상을 하면 어떻게 하지? 이게 가장 큰 원인으로 뉴욕 증시가 하락했고요. 그리고 부수적으로 11월달, 12월달 회의에서 대략 100bp 정도의 금리 인상을 가지고 어떻게 배분하지? 11월 달에도 75bp 금리 인상하고 12월 달에 25bp 금리 인상할까? 아니면 11월 달, 12월 달 50bp씩 할까? 뭐 이런 또 점도표가 나오겠죠. 지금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정도는 요 정도인데 지금 가장 시장의 리스크는 누구냐면 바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입니다. 근데 저는 냉정하게 봤을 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100bp도 금리 인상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지만 미국은 지금 중간 선거가 많이 묻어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무리를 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보는 게 제 생각이죠. 따라서 9월 20일 화요일 뉴욕 증시나 9월 21일 수요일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좀 과도하게 공포에 지금 떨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은 조금 더 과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대한민국 신흥국입니다. 미국과 금리 차이 이제 발생되고요. 지금 대한민국 리더가 엉망진창이고요. 외국인 계속 빠져나갑니다. 외국인 당분간 돌아오기 어렵습니다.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환율이 떨어져도 외국인들이 판다고. 물론 오늘은 환율이 올라가서 외국인들이 팝니다. 대한민국은 이래저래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그닥 매력이 없는 국가가 돼버렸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좀 냉정하게 생각하시고 지금 주식시장이 하락한다고 여러분들이 같이 공포스럽게 느낄 필요가 없어요. 팩트만 보고요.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에 100bp 금리 인상 할 수 있겠죠. 사실 그게 어찌 보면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아이 미쓰리가 그러는데 100bp는 안 할 거래 라고 생각하시기보다 100bp의 금리 인상도 가능하긴 한데 지금 미국의 중간 선거가 뉴욕 증시에 좀 묻어있다 보니까 100bp까지는 좀 어렵지 않겠어? 75bp 금리 인상하겠지. 대신 올해 연말까지 4% 좀 넘는 기준금리를 예상하고 있으니까 이번 9월 달에 75bp 금리 인상을 단행하면 앞으로 약 100bp 정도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 남아있는데 그 금리 인상 폭을 11월 달과 12월 달에 어떻게 배치할지, 여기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것보다 혹시 과하게 얘기하는 거 아닐까? 이런 리스크도 분명히 안고 가셔야 됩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모든 문제는 저는 솔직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어떤 무능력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동안 미국이 금리 인상할 때, 금리 동결할 때, 금리 인하할 때를 쭉 지켜봤잖아요. 오죽했으면 제가 2019년도에 연준이 금리 인상할 거다, 금리 인상할 거다라고 했을 때 금리 인상은커녕 금리 인하할 거라고 얘기했던 이유가 뭐냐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어떤 그런 그 스타일과 분위기를, 연준의 분위기를 좀 감을 잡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투자자들이 너무 공포에 떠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은요, 다시 재상승하기는 어렵습니다. 일단 국제 유가가 100달러 아래로 지금 충분히 내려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그동안의 금리 인상이 분명히 어느 정도는 인플레이션을 저지하는 데 효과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투자자들이 너무 급한 거죠. 투자자들이 원하는 거는 빨리 인플레이션이 눈에 확 띄게 꺾여서 연준이 금리를 75 따위, 100bp 따위는 얘기하지 못하게 25bp, 많게는 50bp 정도로 이렇게 완만하게 금리 인상을 조절해 가면서 미국이 이제 미국 경제는 골디락스입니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시장이 원하고 있는데 너무 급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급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어마어마한 유동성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공포에 떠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뉴욕 증시를 읽어드리지만 사실 저는 거시적인 경제를 그려놓고 매일매일 시황을 보다 보니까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민감하게 대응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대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앞으로 뭐 경기 둔화라든가 경기 침체라든가 이런 부분은 분명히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는 중일지도 모르고요. 우리가 체크하지 못하는 지금 어느 국가에서 디폴트가 빵빵빵 터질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래도 시장은 굴러가고요. 그래도 또 올라가는 종목은 올라가고 시장 분위기가 안 좋으면 또 몸을 사리고 있는 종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런 부분에 깜놀하시고 좌절하시고 막 그러지 마시고 약간 거시적으로 보시고 지금 뉴욕 증시가 왜 하락하는지, 과연 오늘 FOMC 회의가 내놓을 결과가 최악의 시나리오가 뭘까? 그러니까 우리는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해서만 대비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어쩌면 만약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똘기를 발동해서 1% 금리 인상을 했어요. 뉴욕 증시 급락했어. 그러면 그 다음에 계속 급락할까요? 야, 정신 차려 제롬 파월. 10월 달에 연준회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100bp 1% 금리 인상을 해버리면 증시가 크게 하락했지만 다시 또 정신 차리고 회복을 할 겁니다. 그게 최악의 시나리오예요. 자, 너무 시장 하락에 있어서 너무 공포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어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 금요일 정도가 되면 이번 주 뭐 되게 걱정하고 막 그랬는데 그냥 뭐 무난하다. 그냥 무난하게 잘 넘어갔네. 이런 분위기. 이런 분위기의 시황을 저는 아직 바꾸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시장이 하락하고 오르고 일희일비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결론은 이거예요. 9월 20일 화요일 뉴욕 증시 하락했는데 뭘 그렇게 겁먹습니까? 무슨 일 났어요? 아니거든요. 예. 나와봤자 100bp 금리 인상이고요. 그 100bp 금리 인상도 10월 달에 FOMC 회의가 없기 때문에 다시 야, 1%는 너무 과한 거 아니냐? 그러면 11월 달, 12월 달 그렇게까지 금리 인상할 필요가 없겠네. 이런 의견이 나와서 다시 만회할 겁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상이라는 FOMC 금리 인상이라는 큰 이벤트는 우리가 집중해서 최악의 시나리오, 최상의 시나리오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놓고 지켜봐야겠지만 굳이 9월달 FOMC 회의 이벤트를 앞두고 쫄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투자자들이 쫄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남은 시간 이제 주식시장이 한 40분 정도 남았는데요. 예, 오늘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 예, 저는 내일 금리 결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못 찾아뵈면 내일 새날을 출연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방송 일정이 많아서 좀 놓치고 있을 수 있으니까요. 만약에 내일 새날 방송 때문에 돈다방 미스리가 방송에 올라오지 않으면 제가 금요일 날 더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고맙습니다.